자, 여러분, 율법이 중요합니까? 율법주의가 더 중요합니까? 어느 곳에 더 초점을 맞춰야 될까요? 율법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필요해요. 그런데 율법을 너무나 강조하는 사람은 어디로 빠지면 율법주의로 빠져요. 그래서 율법주의에 의해서 사람들을 심판하기 시작하고 사람들을 죽이려고 하는 율법주의에 빠진다라는 거예요. 무엇이 문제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은사, 요즘에 신사도가 굉장히 많은데 은사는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렇죠? 병고침의 은사도 필요하고 방언의 은사도 필요하고 방언 통역의 은사도 필요하고 귀신을 쫓아내는 은사도 필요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은사 자체가 아니라 은사주의로 가면 문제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무엇이 문제인가? 한쪽으로 치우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예수님 중심이 아니라 성령님 중심이 아니라 거기서 다른 곳으로 넘어가면 바로 문제가 된다라는 거죠. 이 중독이라는 것도 무엇이냐면 중심이 넘어져 가 버린 것이 중독이에요. 중독이라는 것은 우리가 먹는 것에도 중독이 됩니다. 근데 왜 중독이라고 얘기하냐면 그냥 먹는 정도가 아니라 먹는 것의 중심이 무너져서 먹고 또 먹고 먹고 또 먹고 먹고 또 먹고 계속 먹는 것만 생각하게 되는 거죠. 음식만 그런 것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도박도 그렇고 돈, 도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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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박 계속 중심이 넘어져서 삶이 모든 것이 다 무너져 버린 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균형이 중요한데 우리가 네 가지에 있어서 균형을 잡아야 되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공부, 배우는 거 너무 중요하죠. 공부 너무 중요해요. 근데 이 공부가 오히려 너무 중요해서 학벌주의로 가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녀를 키울 때 혹은 내가 살아갈 때 공부 중요하죠. 그런데 이 공부를 통해서 너가 대단한 대학을 가야 되고 대단한 인생을 살아야 되고 학벌이 중요한 것으로 가버리면 주님이 보실 때는 근심거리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또 무엇이냐면 우리가 일에 있어서 일을 하는 건 중요합니다. 그런데 일을 함에 있어서 성공지향적으로 가고 성공을 위해서는 어떤 일이든 그 과정과 수단이 중요하지 않고 그냥 목적만 이룰 수 있으면 괜찮아 이렇게 한다 그러면 문제가 된다라는 거예요. 세 번째는 뭐냐? 돈 필요하죠, 돈. 근데 이 돈이 오히려 맘모니즘으로 돈을 숭배해 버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 때문에 나의 양심도 팔아버리고 하나님도 팔아버리고 도덕과 윤리와 가치를 다 팔아버리면 우리 맘몬신 앞에 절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렇게 하나님께 무엇을 드릴 때 내가 이 물질을 귀중하게 여기느냐, 하나님을 귀중하게 여기느냐, 여기서 내가 맘몬신을 섬기고 있느냐, 아니 하나님을 섬기고 있느냐, 여기에 우리의 믿음이 어떤 것에 더 기울어 있는가를 알 수 있는 거죠. 네 번째는 뭐냐? 즐거움을 우리는 추구해야 돼요. 즐거움을 추구해야 돼요. 근데 이 즐거움이 쾌락주의로 빠지면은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쾌락주의 그러면 에피쿠로스라는 그런 사상의 사람들을 생각하는데 사실은 에피쿠로스 학파는 쾌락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에피쿠로스 학파는 정원 학파라 그래서 정원에서 같이 거닐면서 자기들의 사상을 펼쳐갔던 사람인데 그 에피쿠로스의 정원에는 그 당시의 사회와 달리 노인들, 창녀들, 여자들, 배우지 못한 사람들 누구든지 다 받아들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에피쿠로스 학파를 오해했던 사람들이 쟤네 쾌락 쾌락 얘기하니까 쟤네는 쾌락주의야 이렇게 봤던 거예요. 근데 사실은 에피쿠로스 학파는 정신적인 평온, 정신적인 즐거움을 추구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우리가 생각하는 육체적인 쾌락이나 술을 마시고 마약을 하고 이런 쾌락을 추구한 학파가 아니라 내적인 평온을 추구한 학파가 에피쿠로스 학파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도 우리 인생을 잘못 생각하면 어떻게 생각하냐면 즐거움을 넘어서서 쾌락으로 넘어가 버리면 이제 어떻게 되는가? 주님이 원하시지 않는 삶을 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가, 또 혹은 하나님에 대해서도 우리는 심지어 오해하면서 우리 인생을 살아서 일 중심으로 가고 돈 중심으로 가고 즐거움을 넘어선 쾌락 중심으로 가고 결국에 공부를 넘어서 학벌주의로 우리가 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뭘 원하시는가 이걸 오해하니까 오히려 잘못된 길로 가고 잘못된 신을 섬긴다라는 거예요. 김영익이라고 하는 목사님이 계신데요. 이 김영익 목사님이 책을 한 권 쓰셨습니다. 그 책 제목이 우리가 하나님을 오해했다라는 책이에요. 네. 이 책 한번 띄워드릴게요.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시면 이런 내용이에요. 자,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도널드 맥켈로우가 말한 대로 자기의 목적에서 비롯된 신, 자기의 이해에서 비롯된 신, 그리고 자기의 체험에서 비롯된 신이다. 이런 신은 결국 사람을 변화시키지 못하는 신이고 그가 말한 하찮아진 하나님이고 데이비드 웰스가 이야기한 가벼워진 하나님이다. 자, 여기 우리가 하나님을 오해했다 그랬을 때 김영희 목사님이 어떤 것을 이야기하냐면 도널드 맥켈로우가 말한 대로 자기의 목적에서 비롯된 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데 우리가 어떻게 섬기냐면 내가 만들어 놓은 하나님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목적을 위해서 동원하는 신이 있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취업을 우리가 하려고 할 때 취업의 목적이 나의 안정, 재정적인 안정과 미래를 위해서라면 이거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추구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 뭐냐면 내 목적에 비롯된 신, 그리고 그 기도 제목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